톱스타뉴스 김지정기자, 가수 이찬원이 2022년, 2023년 2년 연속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어금부호 트로테이너 어금부호 부문을 수상했다. 올해로 21주년을 맞은 2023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은 어금부호 끝없는 도전 어금부호이라는 콘셉트를 바탕으로 2023년을 이끌어갈 기대되는 브랜드를 선정하기 위해 소비 트렌드 분석과 광범위한 전국 소비자 조사, 전문가들의 평가 및 심의를 거쳐 진행됐다. 10월 31일부터 11월 13일까지 온라인 및 전화 설문을 통해 가전, 건강, 교육, 리빙, 뷰티, 쇼핑, 식품, 패션, 인물, 문화 등 14개 산업군의 브랜드를 대상으로 국내 조사에만 41만 3,819명이 참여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를 선정했다. 이 가운데 가수 이찬원이 2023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2023년을 이끌어갈 기대되는 인물, 문화 브랜드 중 어금부호 트로테이너, 어금부호 부문을 수상하게 됐다. 이찬원은 지난해 2022년에 이어 2년 연속 2023년에도 해당 부문에서 수상을 하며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또한 이찬원이 MC로 활약하고 있는 JTBC 어금부호 톡파원 25시 어금부호가 어금부호 관찰예능 프로그램 어금부호 부문 수상작으로 선정되어 두 배의 기쁨을 안았다. 신흥 예능 선두주자로 주목받고 있는 이찬원은 2022년 올 한 해 2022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음방 부문 어금부호 신인상 어금부호를 수상했으며 어금부호 제16회 골든티켓 어워즈 어금부호에서 어금부호 국내 콘서트 뮤지션상 어금부호가 어금부호 인기상 어금부호를 동시 수상하며 인기가도를 달리고 있다. 뿐만 아니라 지난 12월 24일에는 년 KBS 연예대상 어금부호 슈 버라이어티 부문 어금부호 우수상 어금부호과 MC를 맡고 있는 어금부호 불후의 명곡 어금부호의 시청자가 뽑은 어금부호 최고의 프로그램상 어금부호를 차지하며 가수로서의 활약과 예능인으로서 활약이 조화롭게 상승 유지되고 견줄 자 없는 네버 스탑 신흥 예능 대세로 활발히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김지정기자 기자 리포터의 topstarnews.co.kr.